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오늘 야고보서, 요즘 야고보서를 우리가 계속 묵상하고 있는데요. 신약성경 371쪽입니다. 371쪽 야고보서 2장, 야고보서 2장 14절부터 26절까지 저희 371쪽인데요. 야고보서 2장 14절부터 26절까지 <clears throat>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14절부터 26절 끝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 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한 이와 같이 세상 마음이 상한 것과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이 아니냐.
다 같이 시작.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납니다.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납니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난다. 19세기의 유명한 화가 중에 구스타프 도레라고 하는 분이 있다 그래요. 구스타프 도레. 구스타프 도레라고 하는 이분이 유럽 여행을 하다가 여권을 분실했죠. 여권. 여권 분실하면 굉장히 당황스럽죠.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는데 이 여권을 분실한 거예요. 다음 나라에 입국하려고 하는데 움직일 수가 없죠. 여권 잃어버렸으니.
그래서 이제 그 입국장의 이제 직원한테 얘기했어요. 아, 저는 도레입니다. 저는 화가 구스타프 도레라는 것밖에 제가 말할 수가 없네요. 막 그랬더니 뭐 직원은 당연히 아, 저는 도레라는 화가 몰라요. 응? 그러니까 이 도레씨라면 정말 당신만이 도레씨라면 그걸 증명해라. 응? 이렇게 얘기했다 그래요. 그랬더니 도레씨가 갑자기 소지품에서 연필과 종이를 가지고 그림을 막 그리기 시작한 거예요. 응? 그림을 막 그리니까 그 직원이 깜짝 놀라면서 저렇게 그릴 수 있는 사람은 구스타프 도레뿐이다 감탄을 하면서 통과시켜줬다고 하는 그런 일화가 있더라고요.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제가 찾아보니까 이 구스타프 도레라는 사람이 아주 전설적인 삽화, 일러스트레이터, 삽화를 그리는데요. 이분이 성경 삽화를 굉장히 많이 그렸어요. 성경 삽화. 아주 걸작, 그것도 천국부터 해가지고 성경에 들어간 삽화를 굉장히 많이 그렸고, 단테 신곡에 있는 삽화, 돈키호테 해가지고 수많은 삽화를 그린 사람으로 아주 유명한, 당대에도 잘 알려진 그런 사람이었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이 구스타프는 그림으로 자신을 이제 나타냈다는 거죠. 그림으로 자신을 증명했듯이 오늘 하려고 하는 말은 우리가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의 그 믿음은 행함으로 증명할 수 있어야 된다. 구스타프 도레는 즉석에서 자기가 그림을 그려서 이 사람이 말로 설명 안 드려도 구스타프 도레라는 걸 증명했듯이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행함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구스타프 도레 덕분에 찾아봤는데 작품이 정말 놀랍더라고요. 우리 권사님 혹시 아실라나요? 이분은 삽화를 주로 그리는 분인데, 야, 이거 엄청난 상상력에다가 성경에 나온 스토리를 그림으로 묘사하는데 굉장히 디테일하게 그렸어요. 그림을. 그래서 이 당대에 굉장히 유명했었던 분인데, 어쨌든 이분은 여권을 분실해서도 자기가 그림으로 구스타프 도레라는 걸 증명을 했다는 거죠. 어쨌든 오늘 이 성경 읽었던 본문은 만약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우리의 믿음은 행함을 통해서 증명될 수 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은 안 보이니까. 우리가 이 믿음 있는 게 안 보이잖아요. 사실 하나님 우리에게 너무나 귀중한 믿음을 주셨잖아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믿음을 주셔서 우리가 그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됐고, 우리가 천국에 대한 소망도 갖게 됐고, 그리고 그 믿음이 있으니까 오늘 지금 우리가 죽어도 천국 간다고 믿잖아요. 하나님에게 믿음을 주셔서. 근데 우리의 이런 믿음은 행함으로 드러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오늘 죽어도 천국 간다고 믿으면 죽음 앞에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겠죠. 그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난다고 했으니. 이 우리의 그 믿음은 행함으로 드러난다. 우리 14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4절. 14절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시작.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내 형제들아, 믿는 사람들한테는 믿는 사람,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행함이 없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어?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면 행함이 따라온다. 믿음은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 이게 오늘 말씀의 요지예요. 네, 예, 제가 이 말씀 준비하다가 <clears throat> 책을 하나 이렇게 소개받았는데 다는 못 읽었지만 되게 감동적이었어요. 이 밥 고프라고는 미국 변호사인데 2012년에 이 사람이 책을 썼고요. 2018년에 또 한 권을 또 냈는데 책마다 막 지금 베스트셀러가 되는데 이분이 쓴 책 이름이 사랑으로 변한다. 사랑으로 변한다 이런 책을 썼어요. 2012년에 사랑으로 변한다. 이름이 밥 고프인데 밥이 고프다. 이름이 <laughs> 밥이 고프다. 이 밥 고프. 이 사람의 이 책을 보면 정말 이 사람의 믿음을 이렇게 행동으로 나타낸 대표적인 사람이다라고 딱 알 수 있어요. 이 사람의 믿음은 뭐냐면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믿음은 사랑으로 사람이 변화될 수 있다. 사랑이라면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고 사랑이라면 이 세상도 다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졌어요. 이 밥 고프라는 사람이. 근데 이 사람이 이런 그 믿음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이걸 진짜 이 사람이 삶으로 이걸 나타내는 자기 간증지 일종의 이 책이 간증지. 자기가 사랑으로 사람이 변화되고 세상이 변화된다는 믿음이 있는데 그 믿음을 자기가 실천한 간증지. 이게 사랑으로 변한다. 또 2018년에 나온 언제나 누구에게나, 언제나 누구에게나죠. 이것도 완전 베스트셀러. 십몇 주간 미국에서 나왔을 때 이 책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이 격동을 했어요. 이 책을 보고. 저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뭐 이 사람이 이제 미국에서 산 일이 많지만 이제 어떻게 우간다의 얘기를 들었나 봐요. 우간다. 우간다가 막 내전이 있어. 내전. 굉장히 황폐된 거예요. 이 내전이 있으면 많은 사람이 다치지만 특별히 아이들. 거기 이제 그 가보니까 우간다의 청소년들이 이렇게 소년범이죠. 이제 뭔가 범죄를 해서 이제 감옥에 소년범이 들어가는 감옥에 들어가 있는데 가보니까 얘네들이 무슨 대단한 죄를 진 게 아니에요. 무슨 절도, 가벼운 절도죄, 모욕죄 이런 거로 감옥에 와 있는데 보통 2, 3년, 지금 감옥에 보통 2, 3년 있는데 보통 12살에서 17살. 소년이 대부분이고 소녀가 일부 있고 어떤 교수는 한 100명쯤 있는데 대부분 물어보면 아주 가벼운 죄로 2, 3년을 그냥 감옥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너희들 2, 3년이나 여기 이렇게 있느냐고 그 소장한테 물어보니까 재판을 못한다고. 재판. 빨리 재판을 해야 얘네들이 뭐 이게 가려가지고 어떻게 조치를 취할 텐데 재판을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20년째 거기는 지금 내전 때문에 재판을 못하게 있다. 그래서 이 밥고프가 그 얘기를 듣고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막 기도를 해요. 저렇게 정말 재판도 못 받고 가벼운 범죄로 계속 감옥에 있는 저 감옥이 또 굉장히 열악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그냥 거기서 그냥 기도만 한 게 아니고 이제 막 자기가 주변에 아는 사람들 막 동원하는 거예요. 여기 좀 재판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 막 주변에 막 수소문하고, 나중에 재판을 진행하는데 우간다 법률 도서관과 그 안에 있는 장로도 통째로 사들여서 재판 준비를 하면서 결국은요 거의 다 풀려났어요. 애들이 이렇게 있을 애들이 아닌 거예요. 우간다 법률에 의해서. 근데 이런 감옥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가는 곳마다 다 재판을 해가지고 다 풀어줬어요. 근데 재판에서 풀어주고서 그냥 그렇게만 한 게 아니라 내전이 되면 반란군들이 손쉽게 자기들의 이 군사력을 보충하는 방법이 뭐냐면 아이들을 납치해가요. 아이들을 납치해가다가 걔네들에게 총을 주는 거예요. 제일 먼저 어떻게 하느냐? 가족들 속에. 왜? 가족들 속에서 수치를 갖게 해가지고 가족한테 못 돌아가게 하려고. 12살에서 14살 소년범인데 이 아이들 붙잡아다가 훈련시켜서 자기들 이제 총잡이를 만든 거야. 총알받이. 총알받이. 그래서 먼저 가족들을 소개해가지고 가족들 자기 미안해서 가족들이 못 돌아가. 어린 나이잖아요. 12살, 14살, 이제 초등학교 5, 6학년, 중 1, 2학년인데 얘네들이 정말 잡아다가 자기들이 그냥 총받이로 쓰는 거예요. 기관총, 병 이렇게 해가지고. 막 기가 막힌 거죠. 보니까. 그리고 어린 소녀들은 어린 신부로 붙잡아다가 또 얘네들을 같이 살게 하고 막 이런 뭐 어릴 때 겪지 않아야 될 너무 그런 일을 막 겪는 거예요. <clears throat> 50만 명의 난민이 있는데 이 밥고프가 선포를 했어요. 여기 학교를 시작하겠다. 그렇게 막 소년병으로 기관총 들고 나가는 그 아이들, 막 잡혀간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위해서 학교를 이제 쟤들이 정말 지뢰밭을 누비면서 기관총을 막 들고 다니는 저 대신에 아마 여기 학교에서 축구를 하면서 꿈을 꿀 것이라고 막 선전해가지고 학교를 오픈했는데 첫날 첫 번째 온 애가 3명인가? 3명밖에. 지금 다 살기 뭐 지금 내전이고 뭐 정신이 없는데 어떻게 학교를 보냐는 거예요. 응?
<clears throat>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막 애들을 막 설득해가지고 애들이 제법 이제 왔어요. 첫날 4명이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한 19명쯤 됐는데 첫 해 얘네들이 그 엄청나게 어려운 국가고시 19명 전원이 막 합격하고 이러면서 이제 학교가 이제 부흥해요. 3년 만에 이제 300명이 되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은 사랑을 하면 변화될 수 있다. 이게 믿음이에요. 근데 이 믿음을 그냥 갖고만 있는 게 아니라 이거를 행함으로, 실천으로 보이는 거예요. 아까 이제 그 뭐 재판 애들 할 때가, 재판할 때도 이제 애들이 막 가보니까 다 자기들이 뭐 잘못한 게 있으니까 재판정에 다 이제 왔어요. 부모님들 다 이렇게 왔는데 애들이 막 죄송한 거예요. 부모님한테 막 미안하고 막. 응? 모욕죄는 뭐 부모님한테 뭐 좀 잘못해가지고 모욕죄 해가지고 감옥에 간 거더라고요. 근데 재판관이 참 훌륭한 게, 재판관이 거기 있는 이제 재판하기 전에 할 게 있다 그러면서 아이들 다 나가라고 하더니 부모님들한테 아, 저 아이들 아직 너무 어린데, 응? 저 아이들 재판하기 전에 하는 일이 있다. 부모된 여러분들이 저 아이를 용서하고 품어주셔야 된다. 응? 라고 재판하기 전에 이제 부모님들한테 막 이제 설득을 하는 거죠. 응? 그리고 아이들한테 가서 부모님들이 너희를 용서했다. 아이들한테 가서. 아이들이 막 그 얘기 듣고, 안 그래도 어린 나이에 막 죄책감이 막 자기들이 막 그런 게 많았었는데 그 얘기를 듣고 부모님한테 찾아가지고 이제 정말 모처럼 부모님이 막 안겨가지고 어린 나이에, 응? 그 교도소에 그렇게 오랫동안 감옥에 수감돼 있다가, 응? 어쨌든 그렇게 하면서 재판을 통해서 다 풀려나고 또 걔네들이 이제 학교로 오게 되고, 응? 이런 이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밥 고프라는 사람이 사랑으로 사람이 변화되고 세상이 변한다는 믿음이 있어요. 근데 그 믿음을 그냥 갖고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은 그걸 행동으로, 자기가 자국에 있을 때였던 것 같아요. 운전하다가 엄청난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굉장히 차 완전 폐차했어요. 근데 딱 그 내려서 결국 보니까 <laughs> 상대방이 할머니. 할머니도 굉장히 막 미안해 하고 막, 응? 미안해하지 마시라고. 응? 나중에는 이제 이 할머니가 집에 갔더니 그 집에 꽃다발이 와 있는데 이 사람이 보낸 거예요. 이 사람 가해자한테. 응? 어쨌든 이 밥 고프라고 하는 이 사랑으로 변한다. 정말 아주 감동적인 그런 그 책인 것 같아요. 기회가 되면 한번 읽어보면 굉장히 참 <clears throat> 도전이 될 만한 그런 내용인데, 어쨌든 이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나게 돼 있다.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죠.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나게 돼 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성경 본문은 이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 그렇지 않은 사례 둘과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난 사례 둘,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나는 사례 아닌 사례 둘은 뭐냐면, 하나는 말로만 하는 믿음, 두 번째는 귀신의 믿음. 이게 이제 그냥 행함이 없는 믿음의 사례, 행함이 없는 믿음의 사례 중에 이제 우리 여기 한번 볼까요? 우리 15절부터 17절까지, 15절부터 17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 믿음에는 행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사례, 안 좋은 사례 두 가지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말로만 하는 믿음이다. 말로만 하는. 아니, 그 사람 말로만 야, 너 배부르게 해, 너 따뜻하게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배부르거나 결코 따뜻해질 수 없다. 뭐 하나라도 아쉬운 거라도 주고 뭐 옷가지라도 하나 줘야지 그 사람이 따뜻하거나 배부른 거지, 말로만 해서 그 사람이 따뜻하고 배부르지 않다. 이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두 번째 행함이 없는 믿음이 두 번째 사례는 뭐냐? 귀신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기 19절 같이 읽어요. 19절 시작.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행함이 없는 믿음 두 번째 사례, 귀신의 믿음인데 귀신들도 하나님을 잘 안다는 거예요. 물론 때로 우리가 지식도 필요해요. 지식이 불필요한 건 아니에요. 근데 지식만으로 믿음이 있다고 착각하지 말아라. 이렇게 성경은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귀신들도 하나님 한 분인 줄 잘 안다. 근데 귀신이 하나님이 한 분인 줄 알지만 그 지식대에 따라야 될 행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은 구원받거나 그럴 수가 없죠. 뭐 그냥 알기만 하지 행함이 없어요. 우리가 이제 누가복음에 보면, 누가복음 28장에 보면 어느 날 예수님이 그 거라사 지역에 갔다가 귀신 들린 자를 만나죠. 그때 그 귀신 들린 자, 귀신이 예수님 앞에 와서 잔소리를 하죠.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소리쳐요. 이때는 어떠냐면 아직 베드로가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기 훨씬 전이에요. 제자들도 예수님 누군지 아직 잘 모를 때 누가? 귀신이 제일 먼저 알았다는 거예요. 예수님 보고 하나님 아들이라고 막 소리쳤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 귀신이 구원을 받거나 이 귀신이 그렇다고 해서 긍휼을 입은 게 아니에요. 이런 귀신의 믿음, 그냥 지식만 있는 믿음, 지식에 따라 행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믿음의 사례 두 가지를 든 거예요. 여기 지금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이다 라고 하는, 말로만 믿는다고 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귀신같이 지식적인 믿음, 지적 동의. 지식으로 내가 안다고 다 믿는 게 아니다. 행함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해요. 제가 이 오늘 말씀 준비하다가 어떤 분이 QT를 했더라고요. 이 본문 가지고 그대로 이 본문 지금 14절부터 26절까지 QT를 지난 월요일 날 그 당일 아침에 자기 QT라고 썼어요. 이제 아이디가 은혜 받은 여인인가 이런 아이디인데 제가 일부러 읽어보면 이래요. 나는 물음표를 써놓고 나는 마음이 있는데 손과 발이 따라주지 않는 사람 중 한 사람이다. 왜 그러는지 나도 모르겠다. 이것이 나의 고민이자 기도 제목이기도 하다. 친정 엄마에게 전화도 자주 안 드린다. 전화해야겠다는 생각이 안 난다. 친구에게 전화도 자주 안 한다. 그것도 생각이 안 난다. 파트너들에게도 연락도 잘 하지 않는다. 뭐 일을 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교회에 다닌다는 사람이 왜 저렇게 차가워하는 오해를 많이 샀다. 나는 내성적이고 낯을 많이 가려서 말도 잘 하지 않고 사람 많은 곳에 가는 것이 두려웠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 성격이 많이 바뀌었고 제법 외향적인 성격으로 바뀌었다. 나의 결핍을 체험받았고 나의 상처를 치유받았기 때문이다. 표현하지 않고 행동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나의 마음을 알 수 없기에 노력하는 중이지만 나는 여전히 공사 중이다. 이 공사가 언제 끝날지 모르겠다. 나의 주변인들의 통행에 대단히 많은 불편을 주고 있다. 행동하는 믿음을 보이도록 더욱 노력해야겠다. 나의 간절한 생각을 아시는 주님이 변화시켜 주시기를 기도드린다. 은혜를 입은 여인 7월 5일 아침 이렇게 묵상한 내용인데, 본인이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한 것서 나는 왜 이렇게 행함이 없는 사람일까? 이런 이제 본인의 어떤 고백을 기도와 함께 이렇게 써놓은 내용인데요. 사실 저도 그렇고 우리가 아는 대로 다 실천하지 못하는 그런 정말 죄송함이 있죠. 아는 대로 다 실천하지 못하는 그런. 지난주도 저만 해도 저도 이렇게 생각하면서 누구 이렇게 하면 좋겠다. 그러다가 또 이것저것 핑계대고는 또 못하고, 이것저것 핑계대고 못하고, 이런 경우들이 참 많이 사실 있는데, 어쨌든 믿음으로 <clears throat> 이 당시 야고보서를 쓸 당시에 사람들이 믿음으로 구원받으면 끝이지, 야, 믿음으로 구원받으면 끝이지 뭘 더 행해야 되냐, 이런 사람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야, 믿음으로 구원받으면 끝이야, 땡이야, 행함이 없어도 돼, 행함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야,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 예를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뒤에는 믿음으로 행한 사람 두 가지 케이스, 또 아까는 행함이 없는 믿음 두 가지 케이스, 뒤에는 믿음으로 행한 사람 두 가지. 누구죠? 아브라함과 기생 라합.
여기 한번 21절, 22절 참 보겠습니다. 21절, 22절 시작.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23절까지 시작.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네. 사실은 아브라함이 의롭다고 여기를 받은 건 창세기 15장인데 사실 여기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건 22장 사건인데요. 사실은 여긴 22장 사건을 얘기했지만 사실 아브라함이 그냥 아직 자식이 없는데 야, 너 자식이 저 하늘의 별과 같을 거야 했을 때 믿었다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그걸 의로 여겼다. 근데 그 아브라함의 그 믿음은 이미 이 이삭을 뭐 한참 시간으로서 한 25년의 갭이 있지만 아브라함 아들을 이삭을 하나님께 바칠 수 있는 행함이 그 믿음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여기 22절에 네가 보거니 믿음이 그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우리가 물론 구원은 믿음으로 우리가 받아요. 행함으로 구원받는 건 아니에요. 조건이 그래요. 근데 그 믿음에는 반드시 삶이 따라온다. 행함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야고보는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 야고보는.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냐? 그러면 그 믿음에는 반드시 행함이 따라와야 되는 거다. 이렇게 이제 강조를 하면서 이 아브라함 얘기를 하고, 또 한 사람은 기생 라합. 기생 라합은 정말 기생이었는데 그래서 하나님 믿었어요. 근데 이 이방인인 라합이 정말 정탐꾼이 여리고성에 들어왔을 때 숨겨졌죠. 왜냐하면 이 사람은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믿었기 때문에 자기가 목숨을 걸고 이 정탐꾼들을 숨겨줬어요. 기생 라합이. 그는 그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으니까 어쩌면 이 라합은 목숨을 걸고서라도 이 정탐꾼들을 숨겨줘서 결국은 그 믿음으로 나중에 이 여리고성이 멸망할 때 구원받았어요. 라합은. 그 믿음으로 구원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믿음이 행함으로 구원까지 이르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라합이 아, 하나님 그래 정말 계시지, 뭐 하나님 여기를 점령하실 거야 막 이렇게 알고만 있고 만약 행하지 않았다면, 이 정탐꾼을 숨기지 않았다면 아마 여리고성이 멸망할 때 같이 멸망했을 거예요. 근데 이 기생 라합은 행함으로 그 믿음을 드러낸 거예요. 숨겨주는 이 행위를 통해서 그 믿음이 드러난 거죠. 이렇게 믿음으로 행함을 보인 두 가지 사건을 기록했다라는 거죠. 여기 우리 25절이죠. 25절 한번 같이 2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그 행함으로 그 믿음을 나타냈다라는 거고요. 우리 26절 다시 한번 같이 다시 읽어봐요. 시작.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시체와 같은 거다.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말로만 사랑한다고 하지 않고 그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천국 복음을 막 전하게 하시고 마침내 그 사랑을 절정으로 보여준 게 십자가 희생, 예수님 십자가에 죽는 그런 행함, 실천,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한다고 말로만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진짜 우리를 사랑하는지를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시고 십자가 희생하게 하는 그 일을 통해서 나타내 주셨다라는 거죠. 예. 오늘 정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는 말씀이고, 사실 이 야고보서 이 당시에도 이런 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냥 난 믿는 사람이야, 나는 믿어, 이렇게 말은 하는데 믿는 사람으로서 기대되는 어떤 삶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저 사람 분명히 믿는 사람인데 믿나? 안 믿나? 모르겠네. 이런 거예요. 아니, 믿으면 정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분명히 삶의 생활로 나타날 텐데 그런 부분이 아쉽다는 거예요. 아쉬워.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말한 거예요. 사람이 믿음이 있으면 행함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래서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 때, 우리 기도할 때 우리의 믿음이 <clears throat> 구스타프 도레는 자기의 미술 실력으로 자기를 정말 증명했다. 여권을 분실했을 때 그랬는데, 우리는 우리의 삶, 우리의 행함, 우리의 실천, 우리의 순종, 이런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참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 믿는 사람이요, 천국 백성이다 라고 하는 것을 드러낸다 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정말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실천하고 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말씀을 우리가 실천하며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 믿음이 행함으로 아름답게 드러나는, 아브라함처럼 기생라합처럼 우리의 믿음이 삶으로 행함으로 드러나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각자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